Y는 a 절대값 sin 3x 마이너스 5 절대값 플러스 b의 최대값이 6이고 최소값이 2랍니다. 자, 봐봐. 자, 봐봐. 아, 이거, 아씨. 눈으로 할 수 있나 모르겠네. 자, 진동 중심, 진폭을 얘기를 해줘야 돼. 알았지? 봐봐. 요 녀석 절대값 안에 있는 것만 봐봐. 진동 중심 얼마야? 마이너스 5고 진폭 얼마야? 1이지. 그럼 마이너스 5에서 위로 한 칸, 아래로 한 칸 가니까 마이너스 4하고 마이너스 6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녀석이지. 그치? 이해돼? 여기까지. 마이너스 4하고 마이너스 6을 왔다 갔다 하는 녀석의 전체 절대값 씌우면 몇과 몇 사이를 왔다 갔다 하겠어? 4와 6 사이를 왔다 갔다 하겠지. 그치? 그럼 4와 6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녀석의 a를 곱했으니까 그 4와 6에서 a배 늘린 거니까 6a랑 4a를 왔다 갔다 하는 녀석들이 되는 거야. 이해됐니? 이해돼? 6a랑 4a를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래프가 돼 있을 거고요. 그쵸? 그 다음 걔를 위로 얼만큼 올렸어? b로 다시 평행이동시킨 거잖아. 그치? 그럼 6a 플러스 b, 4a 플러스 b가 돼 있을 거야. 그치? 이해돼? 6a 플러스 b와 4a 플러스 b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녀석 최대값은 6a 플러스 b, 최소값은 4a 플러스 b. 근데 우리 문제에서 최대값이 6이고요. 최소값이 2랍니다. 둘이 연립해가지고 이제 찾으세요. 우와씨, 짱 쉽지, 그치? A는 2, A가 2면 B는 마이너스 6? 그쵸? 근데 우리 둘이 빼래. 띠딩. 오호.